네, 여러분 내 집 마련 하고 싶으시죠? 근데 지금 집을 사는 게 맞는지, 또는 가뜩이나 대출도 나오지 않는데 집 못 사는 거 당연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반드시 일 년 내에 내 집 마련에 성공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세 가지는 생애 최초, DSR, 정책 모기지론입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집을 매수하는 사람은 집값의 팔십 퍼센트만큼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키워드고요. 그리고 디에스알은 여러분 소득 대비해서 대출 한도가 결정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키워드입니다. 그리고 정책 모기지론은 여러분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주택담보대출이 은행에만 있는 게 아니고 정부에도 있다라는 것을 담은 키워드입니다. 과연 이 세 가지를 알면 왜 내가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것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요즘에 이런 기사가 많이 나옵니다. 고분양가니까 이제 내 집 마련 포기해야겠다. 근데 이런 기사만 주구장창 보신 분들은 많은 분들이 높은 확률로 그냥 포기해버립니다. 원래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과제는 사람은 미루게 되어 있어요. 그게 시급한지 어떤지도 모르고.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누군가는 집을 삽니다. 제 컨설팅을 받은 수강생 분이신데 자금 계획을 철저히 하고 나서 대출이 나오는 거를 체크한 뒤 집을 과감하게 매수했고 현재 십이 개월 동안 일억 삼천 정도가 올랐습니다. 아니, 대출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해? 이거 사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대출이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건 대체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남들이 안 나온다고 하니까 그렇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맞죠? 근데 과연 진짜로 안 나오는 건지 직접 확인해 보기 전까지 여러분들께서 휘둘릴 수밖에 없으니 이것을 팩트체크하기 위한 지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애 최초라는 키워드를 보면 이게 바로 집값의 팔십 퍼센트만큼 대출이 나온다는 것을 의미하는 키워드인데요. 실제로 지금 생애 최초로 주택을 매수하시는 청년분들 팔십 퍼센트만큼 대출이 나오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만큼만 현금이 있으면 집을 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팔십 퍼센트가 과연 온전히 다 나오냐? 이거는 다음 키워드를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디에스알을 내가 극복할 수 있으면 지금 말씀드린 팔십 퍼센트만큼의 대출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디에스알을 극복할 수 없으면 대출이 나오지 않는데요. 디에스알을 극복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소득이 높아야 됩니다. 어라? 그러면 나는 소득이 이미 정해져 있는데 내가 받을 수 있는 대출은 이미 한도가 정해져 있는 거야? 그 말씀도 맞는데 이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정책 모기지론, 즉 정부에서도 주택담보대출을 취급하는데 정부의 주택담보대출은 디에스알을 통과하지 못해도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일 번 키워드와 이 번 키워드 그리고 삼 번 키워드를 전부 합치면 생애 최초 주택 매수자가 정책 모기지론을 활용하면 디에스알을 통과하지 못해도 내 돈 집값의 이십 퍼센트만 있으면 집을 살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내 돈이 별로 안 들어가죠? 그러면은 과연 오억 집의 대출이 얼마 나올까? 통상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간단한 자료들만 봤을 때 연봉이 오천만 원이면 대출이 얼마 나오지? 한 삼억에서 삼억 오천 그 정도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생애 최초 그리고 정책 모기지론을 전부 활용하시면 사억의 대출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DSR을 보지 않는 대출을 활용하면 사억만큼 대출을 받고 팔십 퍼센트만큼 대출을 받고도 추가로 내가 받을 수 있는 신용대출 같은 것도 활용할 수 있어요. 어, 근데 그러면은 내가 사억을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정확하게 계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 궁금하시죠? 이런 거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내가 진짜 대출이 사억이 나오는지 아니면 그 이상이 나오는지 체크를 해야 오억짜리 집을 쳐다보던 말던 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대출 지식들을 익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런 지식들을 이미 많은 사람들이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빠른 편은 아닙니다. 저 같은 사람의 카톡방에도 이미 삼천육백 명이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컨설팅을 해드린 사람만 해도 삼백 명 정도가 되고요. 그 중에 일부가 리뷰를 칠십육 개 남겨준 겁니다. 저는 이런 사례를 많이 겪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내 집 마련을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아니면은 지금 내 집 마련을 할 시기인지 아닌지를 판단해 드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컨설턴트예요. 단순히 대출 상담사가 아니라 저는 대출 컨설팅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다 파악해서 아주 자세하게 자금 로드맵을 짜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제가 당장 여러분께 이 유튜브로 한 명 한 명 다 이 대출 지식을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 함께 공부하자는 차원에서 여러분들께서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픈 채팅방 링크와 비밀번호는 고정 댓글에 달아드릴 테니까 그 링크를 따라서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시고, 우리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면 혜택이 뭐가 있냐, 그 링크에 신청 폼이 있거든요. 그 신청 폼에 자세한 혜택을 넣어놨으니 그걸 확인하신 다음에 함께 대출 공부를 해서 내 집 마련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명언으로 집 사는 법이라는 주제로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